다 각자 자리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음, 다들 찍어야 돼서 지금 되게 그 조용히 하고 계시는 거죠?
제가 대신 대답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붉은 정원에서 지나 역을 맡은 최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역시. <laughs> 어, 오늘 놀티켓 피크닉의 열다섯 번째 공연으로 어, 붉은 정원을 찾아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환영합니다. 박수. <laughs> 네, 피크닉은 어, 중소극장의 좋은 공연들을 발굴해, 발굴해서 소개하고 관객 여러분들의 문화생활을 응원하고자 마련된 자리인데요. 오, 좋은데요?
아우, 너무 좋은데요?
아, 잘하고 있어요.
네.
<laughs> 오늘 정원에서의 시간이 부디 행복하셨길 바라면서 피크닉까지 다 함께 즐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자, 어, 오늘의 소감을 한 분씩 얘기를 해볼 텐데, 어, 정민 배우님, 오늘 어떠셨나요?
네, 어, 아주 마카롱 같이 다채로운 그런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달달했나요?
네, 달달했습니다.
오늘 좀 많이 즐거워 보이시더라고요.
예.
<laughs> 어, 어떠셨어요?
네, 저도 오늘 이렇게 관객분들과 이렇게 좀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어, 쉽지 않잖아요.
음.
네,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쵸, 그쵸.
어, 이렇게 객석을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또 계속 좋은 무대, 좋은 재밌는 붉은 정원, 어, 계속 계속 이제 아직 한 달 남았잖아요.
맞아요.
네, 앞으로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요. 꼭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 요새 공연이 너무 날로날로 재밌어지고 있어요. 관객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맞아요, 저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반 최고. <laughs> 아, 잘하고 있어요. 너무 매회가 즐겁고 이제 한 달이 남았지만 배우 각각으로는 사실 몇 회차가 안 남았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아쉽기도 하고 더 더 더 재밌게 즐겁게 공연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렇게 첫 공 때보다 더 더 더 깊어진 상태로 매번 이제 트리플이다 보니 이제 또 오랜만에 만나는 경우가 또 생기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또 저는 새롭고 너무 재밌고 또 즐거운, 즐거운 공연을 한 것, 한 것 같아서 또 행복하게 다음 공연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러분들도 그렇죠?
그럼요.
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리액션 감사해요. 자, 그러면 배우분들 소감을 잘 들었고요.
네.
이제 다음으로는 피크닉만의 특별한 시간, 럭키드로우 진행을 해볼 건데요. 어, 지금부터 전 배우의 사인이 담긴 붉은 정원 프로그램북을 받으실 행운의 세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네.
아, 한 분씩 뽑아주시면 되는데, 음, 뭐 하시는 거예요?
제 네.
섞는 거예요? 자, 그럼 이반이 세 장을 다 뽑자.
네. 네. 제가 뽑을까요? 네. 아, 좋습니다.
이봐, 자, 너무 많이 뽑지 마라.
이반
아버지, 세 장. 맞죠?
네.
네.
읽어주세요.
네. 자, 프로그램 북이죠.
네.
B열. B열 십육 번.
손 들어주세요.
B열 십육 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J열 십이 번. J열 십이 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자, 마지막 K열 구 번. K열 구 번. 계신가요? 네, 어, 감사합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오, 전배우 사인 기대되는. 자, 그러면 무대 인사 종료 후에 엠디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 교환권을 수령해 가시면 돼요. 세 분은. 자, 그리고 관람하신 여러분 모든께 드리는 반가운 소식.
음.
피크닉 회차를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께 뮤지컬 붉은 정원에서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이천 원 또봄 쿠폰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오늘 여기 계신 분이 다 그 쿠폰을 받으실 예정이에요.
아, 또봄 쿠폰. 어. 아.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이 되니까 오늘 끝나면 이제 발급이 되는 거겠죠?
네, 그렇죠. 또봄 쿠폰.
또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정원에서 기다려요 당신을.
매일 정원에서 당신을 기다렸어.
<laughs> 자, 다음에 자, 이게 사실은 이렇게 그 피크닉의 럭키드로우가 끝나는 거였어요.
어,
아, 그래요?
네, 맞아요.
끝, 끝난 거예요?
아쉬워요.
아쉽죠?
네.
근데 보통 이런 아쉬운 마음으로 정리를 하는데
아, 끝난 거예요?
네.
저희 첫, 첫 타자이신 이제 조성윤 씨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눈덩이가 돼서 저희한테 왔어요. 그래서 어, 갑자기 이제 단체방에 조성윤 씨가 오늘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라고 적으셔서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이런 이벤트를 들어보니 이제 너무 이해가 갔어요.
아, 네. 아. 아, 아하.
이게 딱 세 분한테만 프로그램북을 드리는 게 너무, 너무 마음이 안타까우셨나 봐요.
어. 에헤.
이 공을 너무 사랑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별 이벤트를 준비하셨는데 저희도 다섯, 다섯, 다섯 명씩 이제 저희가 뽑을 거예요.
네. 네.
각자 뭘 준비하셨죠?
아, 마이쮸를 다섯 개 준비했어요.
마이쮸. 저는 젤리입니다.
네, 저는 초콜릿.
어, 초콜릿. 자, 그럼 저희가 다섯 명 한번 뽑, 뽑아보세요, 빅토르 씨.
예.
다섯 개를 잘 가지고 계셔야 돼요.
거기 또 저희, 네.
그리고 마이쮸 하나마다 사인을 또
그러니까요. 저희 아버지 사인이 다 담겨져 있고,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진아 사인, 이반 사인.
유통기한 필히 확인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장 정확하게 명주 한 번에.
명주. 네. 네, 다 드려줄게요.
감사해요. 하나, 둘. 어, 어, 진짜 보면 안 되지.
네, 조심 조심. 음.
하나, 둘, 셋,
네.
왜 보면 안 될까요?
넷. 아니, 뭔가 그냥 나 다섯. 보면 안 될 것 같잖아요.
자, 네, 저도 다섯 장 뽑겠습니다.
자, 초콜릿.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넷, 다섯.
네.
오케이.
아.
자, 마이쮸 갑시다.
어, 말하면 되나요?
불러주세요.
네.
아, 그거 안 주실 거예요?
자, H열 이 번
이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이쮸.
축하드립니다.
마이쮸.
다음 D열 십일 번, A열 십육 번,
받아가세요. A열 십육 번,
A열 십사 번,
A열 십사 번
E열 일 번.
축하드립니다. 마이쮸.
축하드립니다.
맞나요?
<laughs> 자, 아, 불러, 아, 어, 어, 먼저 부르세요.
네. 네. 자, 초콜릿.
응?
초콜릿입니다. I열 칠 번. I열 칠 번. 네. 어, K열 일 번. K열 일 번. 네.
어.
감사합니다. A열 팔 번. A열 팔 번.
A열 팔 번 누구세요? 아, 알겠습니다.
팔 번, 팔 번. 자, I열 삼 번.
아, 아.
I열 삼 번. 네. 자, 마지막 H열 십구 번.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꼭 받아가셔야 돼요. 자, 이거 빅토르
네.
어어어.
들어주세요.
네.
자, 젤리.
아, 이거 아까 먹고 싶더라고요.
맞아, 자두맛 젤리거든요. 자, 봅시다. 이열 이 번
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이열 이 번, 그리고 A열 십칠 번 손 축하드려요. 자, G열 오 번 손 들어주세요. 어딨어?
G열 오 번.
G열 오 번.
없으면 제 건가요?
어? 없으면 그 챙겨, 챙겨가. 저 K열 육 번
K열 육 번.
아, 저기 계시는구나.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I열 십사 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꼭 찾아가세요. 자, 나도 먹고 싶다.
네.
제 이거 있어.
저는 새콤달콤을 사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새콤달콤이 없대요.
네, 그래서 마이쮸.
그래서 마이쮸로 대체했죠?
개인적으로 마이쮸는 새콤달콤보다 조금 못한 것 같아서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마이쮸가 좀 크지 않아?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어, 새콤달콤 딸기 맛으로다가 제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어, 네. 마이쮸가 많이 서운해하겠네요.
아, 괜찮아요, 저는. <laughs> 네, 취향이니까.
네.
자, 여러분 이제 남은 게 있어요.
네.
네.
뭘까요?
포토타임인가요?
빙고!
아, 좋습니다.
아, 아,
자,
네. 좋습니다.
여기다 두고.
네.
왜요? 아, 뭐 할 거예요?
어? 장미 오시죠?
아, 아, 장, 나보고 장미라고 해주네.
어디 계세요? <laughs>
아, 아, 예, 죄송합니다.
자, 뭐 어떤, 어떤 포즈를 할까요?
어, 그러게요. 마침 저희 밑에 나뭇잎이 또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네. 게, 괜찮아요?
이렇게 하나씩.
네.
아, 이, 이 나뭇잎을.
사랑한다.
안 한다?
어, 오늘 좀 흥이 많으시네요, 정민 씨.
아, 제가 시작 전에 마카롱을 좀 먹었더니 기분이 나네요.
자,
어, 두 개네, 나.
네. 왼쪽.
왼쪽 가운데
네.
왼쪽. 또 뭐 원하시는 거 하나 얘기해 주세요. 아, 왈츠를 너무 좋아하시네.
예?
어? 왈츠를 너무 좋아하셔요.
왈츠, 왈츠. 아, 왈츠 좋아하죠, 왜?
두 분이 하실래요, 왈츠?
아, 저는
어, 리프트!
이 다리를 좀 올려야지.
너무 떨리네요.
이렇게. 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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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그럼 우리도 리프트 한번 해볼까?
아, 아, 예. 아버지 좋아요. 아, 제가.
네, 오세요.
아, 저를요?
<laughs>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자, 아니요, 아니요, 해요.
네.
큰일 나, 큰일 나요. 가봐요.
네.
응.
짠, 짜자자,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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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다다다다다. 아, 어디까지 올랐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오세요. 아, 아파요?
아니요. <laughs>
자, 여러분. 하나만 더 해드릴까요? 뭐, 뭐. 딱 하나만 얘기하세요. 장총. 다 똑같은 것만 나오는 것 같아.
장총.
왈츠, 장총.
네.
장총.
어, 누 계세요?
자, 이반,
네.
문 두드리시는 분이.
이반 장총 쏘세요. 우리 구경할게요.
총을 그렇게 잡으면 애매한 사람이 쏘게 되니까. <laughs> 좀 피해서 저기 없는 자리로.
저쪽.
그렇지. 야, 저기 빈자리 보이니?
<laughs>
타! 명중. <laughs>
자, 짠.
네.
자, 여러분. 다들 태, 빨리 가셔야 되고 또 지방로도 계실 거고 내일 출근하신 분도 계실 테니까 우리
네. 너무 늦게 들어오지 말아라. 정민이
오늘 이미 주체가 안 되시네요, 정민 씨.
자제하고 있는 거예요.
감, 자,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빠른 퇴근을 위하여 여기까지 하고 또 저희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극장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또 많이 많이들 찾아와 주시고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즐거운 하루 매일매일 보내시고 마음 따뜻해지시는 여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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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가져가야지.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